이렇게 하면 뚝딱 부추겉절이, 몸에 좋은 부추겉절이 완성입니다.
가볍게 반찬을.
오늘은 봄에 맨 먼저 나오는 이 초벌부추로 몸에 좋은 부추겉절이를 상큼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추는 깨끗이 다듬어서 씻은 거예요. 이게 150g입니다. 그래서 초벌부추라서 짤막해서 썰지 않고 그다 버무릴 겁니다.
길면 쓸으셔야겠다.
길면 조금 썰어야겠지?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 버무리면 끝이에요, 이건. 멸치액젓, 까나리 액젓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고춧가루, 다진 마늘, 생강청이 조금 들어가요. 이 생강청 없으신 분들은 다진 생강을 쓰시면 됩니다. 없으시면 그냥 패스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꿀이 한 수저. 꿀 없으신 분들은 설탕을 한 수저 넣으시면 됩니다.
비가 옵니다.
<laughs> 봄비가 내리네요. 봄을 재촉하는 봄비.
봄비.
그 다음에 이제 부추 넣고서 아주 연하니 맛있더라고요. 이게 건강에도 좋고. 이렇게 버물버물하면 뭐 치댈 것도 없어요. 고루 양념이 섞이게 이렇게.
부추 무침이지 뭐.
부추 무침이지 뭐. 겉절이라고도 볼 수 있어. 이게 왜냐면 젓갈이 들어가서 볼이 작아서 잘 고루 안 섞이네. 이렇게 하면 아주 맛있어요. 건강에도 좋고. 고춧가루 조금만 더 넣을까?
더 넣어.
네.
그냥 더 넣어도 돼요.
그러니까 조금 너무 고춧가루가 두 수저인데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넣을게요. 한 반 수저 정도 들어가는 것 같네요. 아이고. 어쨌든 부추겉절이라서 좀 빨그스름해야 이게 맛있어 보여서 식감이.
빨그스름.
네. <laughs> 이렇게 하고서 이제 통깨 넣고 고루 섞어주면은 고소한 맛도 나고 맛이지요.
붉으스름.
이렇게 하면 뚝딱 부추겉절이, 몸에 좋은 부추겉절이 완성입니다.